팀장님, 아무리 어려워도 뭐 코스피가 이 정도 이하는 안 떨어질 거다. 이거 뭐 rock bottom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rock bottom 어느 정도로 보고 계세요?
네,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큰 트렌드에 있어서 어, 저는 올해 말 내년 초, 좀 길게 본다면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증시가 좀 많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반적인 매크로 환경이라든지 유동성 환경, 투자 환경들이 지금보다 좋아질 거라는 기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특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리고 중국 제로 코로나 정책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서 또 중국은 봉쇄 조치 다시, 어, 지역별로 단행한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는 계속 밸브, 가스 공급 가지고 계속적으로 옥죄고 있고, 이런 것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어, 긴축에 대한 부담도 계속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경기에 대한 불안감들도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우리가 연초에 봤던 경기에 대한 눈높이랑 지금의 경기 눈높이가 너무나 많이 달라져 있죠. 이런 그림들이 있어서 좀 많이 빠졌을 때 반등은 가능하지만 큰 흐름에서의 하락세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저점을 통과하는 시점은, 어, 내년 일, 사분기, 좀 빠르면 올해 말 내년 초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레벨은 직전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삼백 선 밑으로 내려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공식적으로 제시드린 bottom line은 이천오십 선, 음, 이천백이 깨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천오백 선을 넘으면 조심하자, 현금 비중을 늘리자, 안전자산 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천오백 선대에서 이천백 선을 깨고 내려간다 한다면 지수만으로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종목별로는 변동성이 더 클 수 있고, 음, 좀 많이 빠짐으로 인해서, 어, 좀 지금까지 잘 버티셨다 하더라도 어, 다음 사이클에서 시장이 하락하게 된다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럴수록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rock bottom을 이천오십 선 정도로 잡은 뭐 구체적인 근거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음, 서두에 말씀드렸던 역금융장세는 끝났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어, valuation적인 측면에서의 바닥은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림을 보시면은 요 빨간색 선이 코스피고요.
예.
그리고 밑에 있는 회색 선이 십이 개월 선행 피알을 기준으로 삼 년 평균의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의 평균 대비, 어, 발생률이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수준에서 bottom을 잡았다는 그림인데, 보시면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좀 더 내려가긴 했지만 변고점이 되었던 레벨이고요. 이천십일 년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슈, 이천십이 년 십삼 년 남유럽 재정위기 때도 지지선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미중 무역 전쟁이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관세 가지고 서로 막 티격태격하고 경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줬을 때도 지지선 역할을 해줬고, 무엇보다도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 피크 때도 저점을 만들어줬던 레벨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코스피 레벨이, 어, 삼 년 평균, 십이 개월 선행 피알이 삼 년 평균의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를 깨고 내려갈 것 같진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유월 말 칠월 초에도 이 수준을 살짝 깼다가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valuation적인 측면에서의 bottom line으로 의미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익 전망이 떨어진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음. 그래서 유월 달에만 본다 했을 때 우리가 이천삼백삼십, 사십 선이 음, 삼 년 평균은 마이너스 표준 편차라서 저는 그때부터 이천삼백 초반으로 가고 이천삼백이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undershooting이다, 단기적으로 반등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같은 음, valuation 레벨인데 지금은 이천이백입니다.
예.
이익이 그만큼 하향 조정되면서 어, bottom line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valuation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익 전망이 얼마나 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익 전망이 얼마나 떨어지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추정한 것은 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랑 같이 그려봤어요.
예.
어, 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냐 하시면, 하신다면, 지금 저희가 지금 수출도 해보고 뭐 여-, 하-, 한국 산업생산, 경기선행지수 다 해봤거든요. 근데 상관관계가 가장 높은 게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랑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예요.
예.
이게 이천십일 년 이후 상관관계를 보면은 영 점 육팔, 그러니까 육십팔 퍼센트 확률로 같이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같은 궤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어, 그래서, 음, 저희가 생각한 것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떨어질 텐데 이피에스는 얼마나 떨어질까를 추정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음, 코로나십구 때나 아니면 금융위기 때처럼 굉장히 떨어지는 그림보다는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초반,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지지선을 만들어줬던 사십팔 정도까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지수가 사십팔, 지금 오십이 점 팔이거든요.
예.
여기서 한 사에서 오 포인트 정도 더 떨어진다라고 가정했을 때 한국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가 얼마나 떨어질까를 추정을 해봤는데, 그 표를 보시면은, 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십팔로 떨어질 때, 어, 이피에스가 얼마까지 갈까라는 것을 추정을 해본 겁니다. 이걸 어떻게 추정하냐면, 어, 통계 패키지를 돌려가지고, 어, 둘 간의 상관관계, 흐름, 변화율 이런 것들을 스스로, 어, 데이터 마이닝을 해가지고 결과값을 내놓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봤더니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십팔일 때, 어, 유월 말 이피에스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하향 조정될 수 있다라는 추정치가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반영을 해서 팔 점 칠, 팔 점 팔, 아홉 배 수준에 반영을 해줬더니 코스피 레벨로는 이천에서 이천 선 후반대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천백이 깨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십사 점 오 퍼센트 하향 조정되는 게 이백삼십이 포인트예요.
음.
그리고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 마이너스, 어, 삼 년 평균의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는 팔 점 칠, 팔 점 팔 배 수준이라서 이걸 반영을 해주면 이천사십에서 오십 포인트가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가 락 바텀으로 제시된 건 이천오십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까지 가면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된 수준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어, 저희가 말씀드리는 전략은 이천백 선에 근접하면 하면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고, 이천백이 깨지면은 적극적인 순매수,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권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앞서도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제 구월을 포트폴리오 재편 기회로 삼자 이런 얘기 해주셨어요.
네.
구체적으로 뭐 사기에 좋은 주식들 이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자산 배분이라든지 포트폴리오 투자, 기관 투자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주식 비중을 들고 가셔야 되는, 최근 들어서는 기업체 운영하시는 분들도 자산 운영을 좀 하시거든요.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림을 보시면 배당주가 시장이 불안정할 때 상대적으로 괜찮습니다. 어, 특히 배당주 중에서도 덩치가 큰 애들 있잖아요.
예.
그런 업종들, 그런 종목들은 배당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주식 주가도 상대적으로 덜 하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위기 때마다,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할 때마다 고배당주들이 코스피 시장보다는 좋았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코스피가 많이 빠져도 덜 빠질 수 있으니까 배당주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 음, 요 표는 뭐냐면은 올해 예상되는 현금 배당 수익률을 좀 순서대로 이렇게 쭉 list up을 드린 거예요.
예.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당주는 시세 차익을 노린다라기보다는 좀 시장이 불안정하더라도 배당을 통해서 어느 정도 내 자산을 지킬 수 있겠다, 내 포트폴리오를 좀 안정성을 높여줄 수 있겠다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 중에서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괜찮은 것들이 뭔가를 말씀을 드리면 통신하고 손해보험주 이런 쪽들이 좀, 어, 주가도 좀 덜 빠질 것 같고 또는 좀 안정적일 것이고 배당도 상당히 주기 때문에, 어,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표를 한번 관심 있게 바라보시면 좋겠다. 다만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배당 관점에서 접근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 많은 분들이 늘 들어보시죠. 방어주, 방어주, 방어주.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빠질 때 덜 빠지는 업종들을, 종목들을 보통 방어주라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대비 올해 일월까지 쭉 시장이 하락할 때를 보면은, 어, 금융주 플러스 방어주라고 할 수 있는 뭐 유틸리티, 통신, 필수 소비재가 코스피보다 좋았어요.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좋았던 의미는 코스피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빠질 때 얘네들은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빠지, 밖에 안 빠졌다는 얘기죠.
예, 덜 빠졌네요.
네, 덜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어, 수익이 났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 저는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시는 분들에게는 통신과 필수 소비재, 음식료 쪽을 좀 비중을 담아 놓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요 표는 또 뭐냐면은, 음, 방어주 내에서도 퀄리티라고 하죠. 그냥 이익 안정성이라든지 배당할 수 있는 여력, 그리고 알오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어, 실적이라든지 이익 측면에서 퀄리티가 높은 업종들을, 종목들을 좀 list up 드린 건데요. 대부분이, 어, 음식료 쪽이죠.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부분은, 어, 통신, 그리고 에너지, 이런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통신, 정유사들이 좀.
네네. 이런 쪽들을 좀 포트폴리오 투자 차원에서 관심 있게 바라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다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 이런 업종들 스타일은 덜 빠진다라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고 싶다면, 음, 또는 내 자산을 확실하게 지키고 싶다면 현금 비중을 늘리거나 안전자산에 투자하자, 특히 채권 쪽이 좀 유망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배당주, 뭐 필수 소비재, 에너지, 통신 이런 업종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밖에 이제 어떤 또 매매 전략이 있을까요?
네. 이건 좀 피곤한 매매 전략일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어, 지금 시장 흐름을 보시면은 오른 종목 따라갔다가는 힘들고, 또 기다리면은 더 떨어지는 것 같고, 더 떨어지는 거 팔면은 반등하고 막 이런 흐름이거든요.
네.
이럴 때 흐름들을 보통 순환매라 그래요. 어떤 주도 업종이나 주도 종목이, 네, 이 종목이 올랐다가 저 종목이 올랐다, 이 종목 떨어지고 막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거든요.
계속 옮겨 다니는 거죠.
그래서 순환매 대응은 가능하다. 언제? 코스피가 이천사백을 지키고 있을 때까지는, 어, 이천사백을 깨진다 하더라도 바로 회복할 때까지는 이천오백을 노리고, 어, 순환매는 가능한데, 이럴 때 명심하셔야 될 것은 따라가면 안 된다.
예.
오히려 떨어진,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업종들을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린데요. 기준은 하나입니다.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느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에서와 같이 연초 이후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런데 주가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실적보다도 저평가되어 있는 것처럼 나타난 업종이 아이티 하드웨어, 아이티 가전, 반도체, 미디어 교육, 화장품 의류, 인터넷 증권이고요. 어, 주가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실적 전망이 올라가거나 잘 버텨주면서 실적 대비 저평가된 업종으로 보여지는 게 에너지, 상사자본재, 운송, 자동차, 은행, 비철목재, 보험, 건강관리, 철강 업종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들 업종 내에서 반도체하고 자동차, 이차전지, 인터넷 이런 업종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업종들을 한번 보시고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자동차하고 이차전지는 좀 반등을 했습니다.
예.
근데 바닥권을 벅벅 끼는 게 있어요. 반도체하고 인터넷이에요. 저는 지금 자동차하고 이차전지를 따라가기보다는, 음, 반도체하고, 음, 인터넷을 조금씩 조금씩 등락을 보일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하셨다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좀 정리하시는 전략, 그런 전략까지는 아직까지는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 전략 또한 코스피가 이천삼백, 이천삼백칠십, 이천사백, 이천사백칠십을 깨고 내려갔을 땐 빠르게 정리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 입장에서 요새 뭐 이제 관심 안 가질 수가 없는 게 원달러 환율인데, 아, 세요.
아, 너무 심하죠? 네.
꺾일 줄을 모르고 있는데 환율 전망은 어떻게 가고 계세요?
지금 워낙 가파르게 올랐고요. 그리고 이번 주 이십이 통화정책회의, 어, 그리고 물가지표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통화정책에 대한 심리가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달러 인덱스는 백오 포인트 정도까지 좀 등락을 보이다가 연말 연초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 천삼백오십 원, 육십 원을 돌파하고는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천삼백 원 초반대 지지력 테스트 이후 올해 말에는 천삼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천사백 원대를 향해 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동해서 뭐 외국인 순매수세 이건 어떻게 될 걸로 전망하세요?
네. 좀 많이 들어오기도 했죠. 칠월 초 이후 한 육 조 넘게 들어왔으니까. 어, 그런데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인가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신하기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전처럼 막 어마어마한 대규모 매도가 나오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지금 거래대금이 너무 적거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 상황에서 외국인 매도가 조금만 출회돼도 시장은 많이 출렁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면 달러 인덱스랑 원달러 환율을 같이 그려드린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을 한번 보시면 파란색 선이 달러 인덱스고 회색 선이 원달러 환율이거든요.
예, 예,
보시면은 올해 사월 전까지는, 어, 달러 인덱스보다 원달러 환율이 높아 있습니다.
예,
그 의미는 뭐냐면은 달러 인덱스가 일 퍼센트 오르면 원달러 환율이 일 점 오 퍼센트 올라서 막 더 많이 움직인 거예요. 그러면은 외국인이 엄청나게 팝니다. 왜냐면은 원달러보다 원달러 환율이 더 불안정했던 거예요.
예,
반대로 이제 유월, 칠월 지나면서 나타난 한 현상은 달러 인덱스가 원달러 환율보다 위에 있지 않습니까?
예,
이때는 달러가 움직이는 것보다 원달러 환율이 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외국인 입장에서 달러가 아, 그래도 안정적이구나, 달러보다도 원달러, 원화가 상대적으로는 좀 안정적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팔기보다는 좀 매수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는데, 최근 들어서 또 나타나는 흐름들은, 음, 원화는 달러보다는 약했지만 위안화, 엔화, 유로화보다는 강하다 보니까 그쪽 국적 투자자들이 좀 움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외국인이 매매 패턴 어떤가를 보시면은 어, 뚜렷한 방향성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업종별 흐름들을 보면은 그림 한번 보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아이티 가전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수급 이슈 때문에 자동차는 실적이 워낙 잘 나와서, 어, 계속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업종별로 보면은 칠월 달에 샀던 업종들은 팔월 달에 팔고, 칠월 달에 사, 팔았던 업종은 팔월 달에 사고, 이런 업종들의 변화가 있고, 또 하나는 주간 단위로 보면 주간 단위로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어, 외국인이 시장의 방향성에 대한 베팅을 하거나 사는 것이 아니라 단기 순환매, 단기 가격 메리트에 따른 사고 팔고, 어, 단기 트레이딩 전략에만 집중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보통 시장을 괜찮게 생각을 하면은 현물에서도 사고 선물에서도 삽니다.
예.
선물에서 산다는 의미는 시장 방향성에 대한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미래에 대해서 좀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 그림을 한번 보시면 현물에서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선물 시장에서는 전혀 안 사요.
예.
그 의미는 뭐냐면 시장 방향성은 아직 모르겠다. 아직까지 확신하지 못한다. 다만 업종, 종목 대응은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지금은 음, 시장 흐름들이 외국인 수급에 의해서 조금 더 반등 시도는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방향성 자체, 지수 레벨 자체가 올라가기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하고, 이런 흐름들이 외국인 순매수가 좀 꺾이는 시점이 언제냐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음, 구월 에프오엠씨를 지나면서 통화정책에 대한 부담들 플러스 경기에 대한 불안감들이 같이 들어올 때, 어, 외국인은 좀 매도 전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구월 중순부터는, 중순 이후부터는 외국인 수급에 대한 기대를 좀 많이 낮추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분기 기업 실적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은 실적 전망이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어, 그림 보여드리면 올해 영업이익 전망은 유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이백삼십팔 조로 예상되었던 게 지금 이백이십사 조, 약 십사 조 정도 하향 조정됐고요.
예.
레벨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내년 이익 전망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유월 중순만 해도 이백육십칠 조가 예상됐는데 이백사십일 조, 약 이십육 조, 거의 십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됐거든요.
네.
그래서 몇몇 분들은 좀 실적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시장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말씀들도 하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이익이 많이, 어, 눈높이가 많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어, 삼 분기 영업이익률이 구 점 삼 퍼센트, 사 분기 영업이익률이 칠 점 구 퍼센트거든요.
예.
보면은 이 레벨이 어느 수준이냐면 과거 경기가 좋았을 때 수준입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이 눈높이가 좀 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삼 분기 실적 시즌을 좀 경계하고 바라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업종별 흐름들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안 좋았던 업종들이 좋아지긴 어렵죠. 근데 눈에 띄는 부분은 화학하고 철강 업종의, 어, 올해 영업이익 전망 변화율이 꺾여버렸습니다.
예.
어, 전월 대비 삼 개월 전 대비 마이너스로 갔어요. 이게 대표적으로 투입되는 원자재 가격은 아직까지 비싼데 판매해야 되는 원자재 가격, 어, 제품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어서 그런 거고, 자, 운송은 운임지수 많이 떨어졌고요.
예.
에너지는 유가 많이 레벨 다운 됐고요. 보험은 전고점, 음, 채권금리가 전고점을 넘어서기 좀 어렵다라는 부분들, 자동차는 환율가 좀 약해진다는 부분들에 있어서 아마 삼 분기 이익 전망에 있어서는, 어, 전반적인 업종이 실적을 좀 떨어뜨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경제 지표 또 주요 뭐 경제 이벤트 좀 간략하게 일정 정리 좀 하고 넘어가죠.
네. 뭐 워낙 많은 경제지표들이 계속적으로 발표될 텐데요. 가장 핵심은 팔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미국 씨피아이입니다. 어, 미국 씨피아이가 어느 정도로 발표되는지에 따라서 저는 주식표 반등 시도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레벨에 대한 문제가 들어올 수 있거든요. 팔 퍼센트대다. 연준은 계속 이 퍼센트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퍼센트 언제 갈까?
그러면은 이 퍼센트 가기 전까지 연준은 금리를 계속 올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구월 에프오엠씨가 구월 이십일일 날 있습니다. 어, 이때 연준의 점도표라든지 경제 전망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나올 거거든요. 아마 좀 구월 에프오엠씨 전후로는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팔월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등락이 조금은, 음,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구월 에프오엠씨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시장은 좀 하방 압력을, 어, 밑에 쪽으로, 하락 쪽으로 방향성을 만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레벨은 뭐 인상 레벨은 뭐 어느 정도 지금 확률을 보고 있습니까?
어, 일단은 저는 금리 인상을 오십 비피 하던 칠십오 비피 하던 크게 상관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문제는 뭐냐면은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음, 내년께 문제일 것 같아요. 내년 전망이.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그림을 잠깐 보여드리면, 음, 칠월 말만 하더라도 시장에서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금리 인상을 해봤자 삼 점 삼 퍼센트까지밖에 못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월, 사월 달부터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해서 한 세 번, 네 번까지 금리 인하할 거야 라는 기대가 돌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어, 뭐 에프오엠씨 의사록, 그리고 고용 서프라이즈, 거기다가 잭슨홀 미팅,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어, 고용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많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아, 원래 삼 점 삼, 삼 점 이였던 내년 금리 목표 금리에 대한 예상치가 삼 점 팔까지 올라왔거든요. 음. 그런데 아직까지 금리 인하의 기대는 남아있어요. 내년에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어, 이번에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오십 비피 하느냐 칠십오 비피 하느냐도 좀 중요하긴 하겠지만 제가 가장 핵심적으로 보는 것은 내년 금리 인상에 대한 점도표가 어떻게 변-, 바-, 바뀌냐예요.
이 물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목 수치 자체는 좀 낮아질 텐데 그게 이제 상대적으로 그전 달보다 낮아진 거지.
네. 그쵸.
사실 절대치는 계속 높단 말이에요. 그런 게 참 고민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딜레마라고 하게 할 수 있겠죠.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는 좀 꺾이겠다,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할 수 있겠는데 연준의 통화정책이 완화적으로 갈 정도의 레벨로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커지는 시점이 저는 팔월 씨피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음, 그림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씨피아이, 피씨이, 코어 피씨이를 같이 그려드렸는데 둔화되는 건 맞습니다. 씨피아이는, 음, 올해 삼 분기 팔 점 삼, 사 분기 칠 점 삼, 일 분기 오 점 팔. 그런데 이 퍼센트대로 가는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예요. 피씨이도 그렇고 코어 피씨이도 그렇고 점점 점점 둔화되는 건 맞지만 연준이 얘기한 이 퍼센트대로 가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멀었다는 거죠.
네.
근데 시장은 이미 내년 이 분기, 삼 분기부터 금리 인하할 거야 라는 기대를 하고 있죠.
이 불협화음이 굉장히 연준 위원들 입장에서는 좀 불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가가 제대로 잡히지도 않는데 금리 인하 기대를 먼저 하게 된다면 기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면서 연준이 통화정책의 효과가 좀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연준은 아마 구월 에프오엠씨를 전후로 해서 그리고 구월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스탠스를 피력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베이지북 오, 육, 칠월 보면 석 달 연속 경기 둔화, 침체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고 이제 침체 지, 우려, 우려 지역도 이제 넓어지고 있어요.
네. 네. 넓어지고 있죠.
자, 이거하고 이제 파월 의장하고 이제 연준 그 이사들 과도하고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이제 매파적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데 약간 좀 사실은 결은 이게 좀 반대되는 거예요.
네. 그쵸.
침체 우려는 커지는데 금리는 올리겠다. 이게 뭔가 좀 그래서 이 의도하는 어떤 그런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잖아요.
음, 만약에 그냥 이 상태로 내버려두면은 경기는 침체로 가는데 물가는 여전히 높은 수준으로 가 있다면 아무런 뭘 할 수도 없어요. 금리 인하를 하면, 금리 인상을 하면 할수록 경기는 더 나빠질 것이고, 그렇다고 물가가 잡힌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경기가 침체로 가기 전에 빨리 물가를 끌어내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번에도 파월 연준 의장이 계속적으로 말했던 것은 기대감, 투자자들의 기대 인플레이션, 어, 그게 인플레이션 통제에 굉장히 중요한 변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일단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 심리, 그리고 물가가 오를 거야라는 기대 심리, 아직 수요는 살아있다는 기대 심리를 끌어내서 내려서라도 뭐 어느 정도 충격이 있다 하더라도 물가를 빨리 잡아야지 경기는 부정적으로 간다 하더라도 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기대 인플레이션 수치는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음, 오 년물, 칠 년물도 오, 올해 유월 달에 올해 저점을 깨고 내려갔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어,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된 이후에는 이 점 팔까지 깨버리고 이 점 오까지 떨어졌어요. 삼 년물까지도. 이게 무슨 의미냐면 기대 인플레이션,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야 라는 기대도 떨어뜨린 부분들이 있지만 한편으로, 한편으로는 수요, 어, 경기도 괜찮겠네? 라는 생각을 꺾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최근 경제지표가 잘 나와도 문제, 안 나와도 문제, 여러 가지들을 계속적으로 부정적으로만 해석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비이아이 지표가 어, 전저점, 역사적 저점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이 아닌가. 수요에 대한 불안감, 긴축에 대한 부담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구간으로 진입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은 물가 잡힐 가능성은 높아졌지만 그만큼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도 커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